오늘의 오오티디 네.
제 거고요. 이거 제 거. 이거 제 거고.
진짜로 안 들어갈 것 같은데?
아이스티 왔어요. 왜 뺏어가요? 맛있다.
어, 민규야, 나 갈원
렌즈 넣는 과정.
앞에 봐, 앞에 나 살려줘. 누가 갈원? 아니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민규야, 할 수 있어. 버텨.
얘 눈물이 많아서 더 묻어나오는 거야.
울면 안 돼.
이 화장 다시 해야겠다.
울면 안 돼.
짠.
그렇지 않아?
짠.
헤이, 상유 킴. 안녕. Hello.
루프. 더블백. 가져왔어?
민규야, 참아. 조금만 참아.
안 돼.
안 되는데? 미끄러지는데?
안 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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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조금만 참아.
잠시만.
렌즈를 넣는 과정.
민규야, 네가 스스로 넣어볼래?
아니.
안 돼.
아야, 렌즈 하나 더 있죠? 다른 걸 넣자. 렌즈는 많아. 내가 얘는 안 될 것 같아.
아,
좀 쉬었다 넣을까? 어지러?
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고.
민규야, 나 출장 갔다 올게.
출장. 지금은 아홉 시 오십이 분이고요. 힘들어요. 살려주세요. 아, 아침밥도 안 먹고.
너무 예뻐요. 어, 꺼졌어요. 아.
오, 자연스럽다 되게.
혹시 무대 다 무대 하시는 거죠? 팀, 팀 이름 뭐예요? 일루전. 일루전 체크해주세요.
혜원 언니.
야, 머리 왜 이러니?
옷.
아, 오늘의 오오티디. 이것은 복장이고요.
네.
레그 워머를 이렇게 했고요. 이것은 민규 거입니다.
<laughs>
레그 워머의 주인. 아니.
이것은 제 거고요.
네.
이것도 제 거고요.
네.
서준이랑 어디 갔나?
어, 어, 이거는 제 첫 공연 때 신었던 것이고요.
것이고요.
좋습니다.
네.
어, 저도. 오늘의 오오티디.
됐어?
이거 제 거고요.
네.
이거 제 거고, 이거 제 거고, 이거 샀어요.
샀어요?
네.
아, 귀여워. 우리 오늘 라이츠니하고 리피키하고
무서워.
무서워하고
다 돌려? 드라이 아니고 그냥 다 돌리는 거야? 그 저기 저거 있는데 하는 거야?
연아, 봐봐.
짜잔.
나왔던 방향에 반대로.
짜잔. 저 여섯 명 그니까 일자는 안 될 것 같은데.
일자로 안 들어갈 것 같은데? 그럼 마술 이거 섰는데 붙어 있는 거 아니야? 둘이 이러고 서 있는데?
<laughs> 어,
하이파이브 해버려. Hello hello.
우리는 뭐 이거 할 때 다 부딪히고 난리 나는 거지 뭐. 이거 하다가 뭐 서로 머리 탕 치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래가지고 동선 최대한 넓은 게 어느 정도인지 한번. 마이크 빼셔도 돼요.
일루전 먼저 한대요.
일루전 먼저 할게요.
일루전 음원.
혹시 저희 장비 올라가 있는 상태로 진행하나요?
네, 지금 따로따로 내리고 할 수가 없어서 저희가 리허설 때 봐드리고 조금 좁으면은 옮겨드릴게요.
케이블 갖고 네. 하는 건 여기인데 스틸만 여기. 아, 동선을 넓게 쓰고.
정일 선배 짝짝이야?
내가 커피 내가 살 테니까 고르고.
와.
고르고 밥 먹을 사람은 그냥 편의점 갔다 오고.
나 카페라떼.
제 생각에는 세아 언니가 예상을 잘해서 세아 언니한테
우리는 봐줄 사람이 없죠. 아, 서연이 비겐 되는데?
서연이 피긴 안 된다.
서연아, 들어오지 마.
왜요?
가끔 이럴 너 춤춰야 돼. 이럴 때만 가끔 해.
어, 넌 춤, 춤이야.
저, 저 그러면 어디 오면
어, 꼭. 어, 이럴 때 가끔 해. 어, 가끔 해. 가끔 가끔 이럴 때만 해.
절대 아니라고.
에이에스엠알.
에이에스엠알. 어따해?
여기다가.
소리 들려?
여기 하는 게 더 아이스티 왔어요.
여기 이거 다 아이스티예요.
어, 그거 서연이 거.
왜 뺏어가요?
미안해, 알았어, 미안해.
아, 왜 뺏어가요?
난 의도 아니었어.
선배 왜 애기 거 뺏어가?
주워달라고 올려준 줄 알았지요.
애기들 먼저.
빨대.
반대가 되고. 그러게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아니야.
이거 이거.
아. 날아가 볼까? 여러분 빨대 쓰레기 주세요. 빨대 쓰레기 주세요, 세야.
응.
먹고 있어.
맛있다. 뭐 마셔요?
이거 토피넛 라떼요. 맛있어요.
커피만 라떼요?
토피넛.
아, 아.
이건 아이스티입니다.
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.
따뜻한 거 마시고
해찬 양짓말 거리 페스티벌 개막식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참가자 및 관계자, 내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
나 아이스티 마셔요.
어, 바로 알아.
전 안 마셔요. 시간이 너무 지연돼가지고.
서준이 거 섞어주고 있어요. 어? 얘기해줬어?
뭐 마셔요?
아니요. 저는 뭘 안 마셔요.
렌즈 없어?
근데 그러면은 나
녹차 라떼.
네.
서연이 뭐 먹어요?
저 아이스티 먹어요. 소리 들려? 얼음 소리가 굉장히 좋아요. 아이스티 맛있으니까 먹으세요. 저는 제 핸드폰에 사진을 남기기 위해 돌아다니겠습니다.
그래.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아하네. 이따가 서준이 카메라 잠깐 넘겨줄까?
날개를 갖고 와야지. 나 혹시나 그럴 일 없는데 비 오잖아. 일단 장비부터 챙겨서 쫓아가지고 뛰어.
<laughs> 일루전 먼저.
누구보다
뿌이해주세요.
일루전 장비 먼저 챙기라는 거 아니야?
아니, 일루전 장비도 뭐 카메라부터.
아.
카메라부터.
서연아, 비 오면 카메라 들고 비 안 맞는 대로 뛰어?
네.
야, 현우 일로.
나 앞머리 뽕이 사라졌지. 너 원래 아. 아니 아까 말아서. 네, 여기네. 다시 먹을까?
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카메라 보고 뛰어.
서연아 달려야 된다.
얘기해줬어. 비 오면 달리라고.
무슨 맛 먹을래, 추러스? 오레오, 눈꽃, 시나몬.
오레오요.
오레오?
네. 완전히 짱이에요.
아니, 오레오 추러스 하나 주세요.
곡을 예쁘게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요. 라이체니의 음, 열정을 다 넣을 것입니다.
마이크에 대고 얘기하는 거야?
네. 되게 다른 데 와서 좋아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. 나 지갑 놓고 올게. 저기 앉아있어?
네.
조금 더.
있어?
어.
네, 엄청 맛있어요.
자, 여러분.
하나 골라주세요. 확인해주세요. 그다음에 여기 넣어주세요. 그다음에 한번 섞어줄게요. 그리고 카드를 확인해 볼 건데 이 카드 맞아요? 아니에요? 근데 여기에 신호 한 번만 줘보실래요? 그러면은 그런 카드가 나오게 됩니다.
오,
됐어?
잠깐만. 아! 들어갔다, 들어갔다.
어, 그럴래? 와. 근데 난 이미 있어.
나 필요해. 난 그냥 쓰리야.